안녕하세요. 피터의 일상의 피터입니다. 오늘 아주 세 번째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계속 중랑천이고요. 자, 장미 축제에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천변 옆으로 이렇게 이제 또 코스모스가 있어서 촬영하고 있는데, 이 코스모스가 여기 주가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는 유채꽃이죠. 유채꽃. 유채꽃 밭인데 이렇게 코스모스가 몇 개 났나 봐요. 그래서 주인공은 유채꽃인가 봐요. 그래서 유채꽃인데 여기 또 이렇게 이제 오늘 이 구경 온 분들도 엄청 많아요. 그래서 저도 아까 저후에서 장미꽃 터널을 계속 촬영했는데 또 요 밑에 와서 이렇게 또 유채꽃도 한번 촬영해 봅니다. 그리고 중랑천변도 한번 봅니다. 나비도 함께 합니다. 자, 이렇게 보면 유채꽃이죠. 아마 유채꽃을 이렇게 줄기하고 같이 해서 뭐 삶아서도 먹겠지만 이거 뭐 마요네즈나 이런 거 같이 이렇게 묻혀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자, 근데 뭐 해보진 않았습니다만, 자, 이쪽에도 한번 볼게요. 여기도 이제 또 돌다리가 있네. 여기 돌다리 있고, 여기 청둥오리 두 마리도 있고, 저쪽에도 있고 오리들도 있네. 저기 또, 예, 수컷 두 마리, 암컷 두 마리 있는 것 같아. 아마 둘둘이 파트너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아닌 건 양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잘 안 보이나요? 저기 보이는데 카메라로는 이게 다 담아내지 못하죠. 근데 하여간 여기 이제 억새라 그럴까요? 갈대도 있고 돌다리도 있고 그러네. 저도 여기를 이제 와서 이렇게 보는 건 처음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중랑천에 이렇게 또 아름답게 꾸며놔서 제가 이렇게 와서 한번 제대로 구경하는 겁니다. 자, 유채꽃만 있으면 좀 심심할 텐데 이렇게 또 코스모스하고 같이 있으니까, 코스모스는 뭐 아주 질서 정연한 걸 얘기한 거겠죠. 코스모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또 관광객들도 많고 하니까. 자, 제가 창릉천변에 가가지고 유채꽃을 촬영하려고 했는데 여기서 지금 다 촬영이 다 되네요. 여기 다 있으니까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담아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로즈 팝업 가든에서 감성 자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또 아름다운 이렇게 포토존을 만들어 놨어요. 포토존. 그래서 보고 이제 이쪽으로도 또 여기도 이제 포토존이 많네요. 여기 의자를 이렇게 많이 배치해 놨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사진 찍게끔 저기도, 자, 이렇게 해서, 자, 모두들 또 자기 아름답다고, 꽃보다 자기가 더 예쁘다고 다 이제 촬영하고 있어요. 저는 근데 꽃만큼 이쁘진 않아서 촬영을 지금 못하고 그렇지 못하고 있어요.
양산을 뒤로 제껴 그늘져.
자, 코스모스 밭인지 유채 밭인지 헷갈려요. 이제 조금 있으면 또 코스모스가 더 많아지겠네. 지금은 유채꽃이 좀 많은 듯한데 이렇게 보면 이제 코스모스 밭 같죠, 완전히. 그래서 코스모스하고 유채꽃을 함께 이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여기다 사진 찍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던 곳이고, 이렇게 구경 온 분들도 많네. 자, 그래서 이렇게 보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 물가가 있어서 물이 있으니까 좀 시원해요. 물도 좀 깨끗한 편인 것 같아요. 물도 깨끗해 보이고, 이쪽으로는 아주 꽃밭이고, 중랑천을 이렇게 꽃으로 바꿔 놨군요. 아, 제가 사는 우리 이제 행주 산성이나 그 주변에 창릉천도 지금 이제 개발 중이에요. 그 창릉천 개발 중인데 아직은 지금 뭐 별로 볼 게 없어요. 근데 지금 나라에서 뭐 지금 이제 정부에서 뭐 3천억인가 이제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창릉천도 개발하면 북한산부터 이제 창릉천, 그러니까 북한산에서 삼성, 원흥 해서 한강까지 이어지는 길을 이제 개발하니까 이제 엄청 나질 겁니다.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되죠. 개발하면 2, 3년 걸리겠죠? 그러면 창릉천도 이제 멋지겠죠. 그렇지만 지금은 이렇게 중랑천을 이렇게 아름답게 꾸며놨네요. 중랑천. 여기도 이제 포토존이네요. 다 포토존. 장미를 이렇게 아주 장미의 정원. 아, 이게 이제 극락이고, 우리 옛날에 과거에 천국에 가면 천사하고 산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그 천사가 이 장미가 아닌가. 그래서 지금 여기에 머무는 거는 천사들의 궁전, 장미 정원에 머무르니까, 자, 또 우리 이제 극락이라고 하면 되겠죠. 극락. 저 장미가 또 색깔이 진짜 다양한, 아주 특이하네요. 저 장미는 또. 그래서 조금만 더 가까이 가서 볼게요. 여기 또 촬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요 꽃이 좀 특이하니까 한번 볼게요. 우에는 장미, 유채, 코스모스. 와우. 자, 이렇게 아, 이렇게 지금 제가 이제 이렇게 혼자 이렇게 지금 꽃 구경하고 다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혼자는 별로 안 다녀보고 같이 어울려 다니는 걸 좋아하고 어울리고 떠들고 뭐 막걸리 먹고 이런 거 좋아했었는데, 제가 이렇게 혼자 해보니까 괜찮네. 혼자 하는 것도. 왜냐면 혼자 하면 편해. 누구랑 뭐 같이 가자, 화장실 가자, 뭐 먹자 말자, 뭐 이거 타자 저거 타자, 뭐 찍자 뭐 하자 이런 게 필요 없네. 그냥 뭐 자연스럽게 그냥 나 혼자 하면 되니까. 내가 먹고 싶은 데 가서 먹고, 쉬고 싶은 데 가서 쉬고, 촬영하고 싶은 거 촬영하고, 그러니까 또 이게 혼자 하는 게 또 이렇게 좋네. 그래서 혼자든 둘이든 뭐 막걸리도 그렇지 않아요. 혼자 마셔도 좋고 둘이 마셔도 좋고 셋이 마셔도 좋고. 이 여행도 그런 것 같아요. 혼자도 좋네. 둘이도 좋고 셋이도 좋지만. 자, 그래서 이렇게 저기는 완전히 유채꽃이고 이쪽에는 이제 이렇게 코스모스고, 그래서 코스모스하고 유채꽃을 이렇게 같이 이렇게 어울리게 해놨네. 아, 그래서 저 위에는 이제 장미 공원, 장미 축제 하는 걸 해놓고 이 밑에는 이렇게 또 유채꽃도 있고. 그래서 자, 오늘 장미 축제에 왔다가 장미꽃에 빠지고 또 유채꽃 또는 코스모스에 이렇게 한정 빠져봅니다. 아, 코스모스, 아, 유채꽃은 진짜 따다가 바로 그냥 먹고 싶을 정도로 영양가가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우리 엄마가 더 정들어가지고 우리 엄마는 더 열심히
5분 제가 최근에 5분 갔어요.
자, 여기도 길어서, 자, 다음에는 이제 그 촬영 그 하는 이거 뭐야, 핸드폰 이게 뭐 꽂인가 그걸 갖고 와야 될 것 같네. 아, 이거 너무 힘드네 이거 오늘 촬영하는데도. 그래서 제가 좀 더 있어야 볼 줄 알았는데 코스모스를, 원래 가을에 코스모스인데 이렇게 지금 이른 봄에, 봄이죠 뭐 5월 21일이니까 이 이른 봄에 코스모스를 이렇게 또 유채꽃을 무한정 또 이렇게 서울에서, 옛날에는 뭐 유채꽃 보려면 뭐 제주도를 간다든가 뭐 해남을 간다든가 뭐 이런 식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우리 중랑천에 이렇게 가까운데 아주 코앞에다 놓으니까 얼마나 좋아. 여기는 장미 마차인가 보네. 그러니까 줄을 섰네 여기 포토존 사진 찍으려고. 아, 저기 마차가 끌고 여기 타면 얼마나 폼나겠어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 줄을 서서 이렇게 사진을 찍는다. 자, 어이구, 어디까지 얼마나 펼쳐졌는지 모르겠어요. 자, 저기 언니들은 둘이 와가지고 이제 또 뭐 먹을 거 이제 좀 음료수도 마시고 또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고, 저기도 있고. 자, 포토존을 엄청 많이 만들어 놨네. 아, 이런 저 중랑천 이거를 참 몰랐었네 제가. 근데 이렇게 이제 아, 이렇게 또 아름다운 여인인데 이제 앞모습은 찍을 수 없고 그래서 뒷모습만 살짝 이렇게 이제 담아 봅니다. 이렇게 또 사진을 찍기가 이제 아름다운 분들도 있고, 자, 어디 뭐, 자, 작품 사진을 찍는 분들인가 봐요. 자, 여기 진짜 완전 유채꽃이야. 아, 유채꽃. 저기는 또 뭐 피아노를 칠 수 있게끔 해놨네요. 피아노를. 자, 이게 이제 천변으로 이렇게 중랑천 옆으로 이렇게 해놔서 아주 이제 가까운 데 있으니까 이 정도는 한번 보면서 하루를 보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요. 자, 제가 원래 이제 집귀신데 저도 이제 방콕을 좋아하는데, 방콕, 집콕을 <laughs> 좋아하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일요일에, 자, 일요일에 이렇게 홀로 또 이렇게 나온 건 진짜 처음입니다. 자, 너네들도 여행 나왔나. 자, 아주, 자, 여기도 뭐 엄마하고 애긴가요? 자, 이렇게 해서 좀 더 보겠습니다. 다 유채꽃이에요. 유채꽃. 유채꽃이고, 오늘은 꽃 너무 많이 봐서 좋은데 이거 다 올리면 사람들이 저 되게 싫어할 것 같아요. 왜 똑같은 거 계속 올리냐고. 그러면 뭐 안 보면 되죠. 안 보면. 그리고 쑥쑥 넘어가면서 잠깐 보면 되죠. 뭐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다. 인생에 뭐 답이 어디 있겠냐 이거죠. There is no right answer. 아, 맞아. 정답은 없어. 정답은 없어. 단지 모든 게 답이다. 또는 모든 게 답이 아니다. 이렇게 하면서 우리는 오늘을 여유 있게 유연하게 살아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야 부딪히지 않고 덜 싸우고, 그죠? 부딪히면 싸워. 그래서 같이 지내는 게 또 그만큼 어렵거든. 그래서 자, 저 멀리는 코스모스, 자, 여기는 유채꽃. 아주 만판 보는 겁니다. 만판. 오늘 뭐 진짜 아주 질리게 팔이 아프도록, 자, 팔이 아프도록 꽃을 봅니다. 자, 또 이제 군데군데 또 이렇게 조각상도 있고 그러니까 또 심심하지 않고 함께 사진도 촬영하고. 오, 이건 뭡니까? 이렇게 말을 형상화해 놓은 것 같네. 말을 또 이런 식으로 표현해 놨네. 말을 이렇게 표현해 놓은 거죠. 자, 말을 표현해 놨다 이거죠. 그래서 저는 자, 계속해서 continued 유채꽃 코스모스입니다. 계속입니다. 갈 때까지 가보자. 어디까지 가나. 아까도 저기 저 왜 장미 그 터널 포기했어요. 제가 아마 3분의 2 정도 촬영했나? 너무 길어요. 너무 길어. 그리고 이제 거기 포기하고 내려와서 지금 코스모스하고 이렇게 유채꽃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1년에 한 번씩은 여기 와야 되겠다. 그리고 좀 13일부터 하니까, 5월 13일부터 하니까 한 15일이나 6, 7일 좀 빨리 와야 되겠어요. 그럴 때 더 예쁘니까. 지금도 뭐 여기 아래는 괜찮은데 저 외 장미꽃은 많이 좀 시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빨리 와서 이렇게 또 촬영도 하고 또 인생을 또 남겨놓는 거죠. 뭐. 자, 이렇게 또, 자, 이렇게 뭐 계속 길어요. 그래서 저기 다리쯤 가서 끝내야 되지 않을까. 근데 제가 또 아까 지하철을 타고 왔잖아요. 그죠? 지하철 태릉 입구 8번 출구 나왔어요. 그러니까 바로 이제 축제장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골로 나가는 걸로 해야 되겠죠. 골로 나가서 이제 집을 가려면 또 지하철 타야 되니까. 그래서 일단 자, 태릉 입구 8번 출구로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한 바퀴 삥 돌아가는 건데 좌우에는 제가 아까 돌았던 데 잘 안 보여요. 근데 여기서는 자, 여기는 계속해서 유채와 장미, 유채와 장미, 누가 이기나 보자 이거죠 뭐. 유채와 장미가 지금 겨루고 있어요. 누가 더 예쁘냐 이거죠. 그렇지만 자랑할 게 아니죠. 오, 얘는 곰인가요? 멧돼지인가요? 멧돼지가 지구를 돌리고 싶어 하네요. 근데 그렇게 안 되죠. 자, 하여간 그런데 이제 이게 겨루면 안 되는 게, 겨룬다는 건 지가 잘났다는 거잖아. 힘이 세다는 거니까 오만한 거잖아요. 그죠? 오만하면 또 우리 지금 뭐 그냥 푸틴, 이 인간을 얘기하고 싶은 거죠. 푸틴. 그 많은 땅덩어리와 석유와 천연가스를 갖고 그렇게 넓은 땅을 가졌는데 왜 조그만 나라를 더 뺏으려고 하느냐. 그게 뭐야? 탐욕인가? 끝없는 탐욕이겠죠. 여기도 장미인가 보네. 탐욕. 그 다음에 뭐예요? 오만이죠, 오만.
세상을 자기 밑에 무릎 꿇게 하려는 오만, 그게 인간을 망쳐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오만한 인간은 이제 망해야죠. 망해서 우리 좀 자유롭고 평화로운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그러니까 민주주의가 이겨야 되는 거잖아요. 민주주의가. 그러니까 지금 푸틴, 중국의 시진핑, 북한의 김정은, 이 때려잡을 3인간이죠. 또 있죠. 백러시아, 옛날에 벨라루스인가? 거기 대통령 하는 놈, 또는 시리아 대통령 하는 그 놈, 때려잡을 놈들이 몇몇 있죠. 이제 그들을 다 때려잡아야 이제 결국 이제 민주주의가 돼야 다 같이 잘 사는 나라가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전쟁터에서 얼마나 많이 죽어요. 몇만 명이 죽었다 그러잖아요. 그런 전쟁을 왜 하느냐 이거죠. 응? 그런데도 그런 푸틴을 지지하고 있는 러시아 국민이 많다는 거. 참 정보가 막혀서 그러겠죠. 서로 모르니까. 세상의 뉴스를 제대로 모르니까. 그래서 그런 공산주의들이 그렇게 번창하는 거죠. 전체주의들이 번창하는 거죠. 김정은 이런 놈이 번창하고 있다는 게 지금 말이 됩니까? 우리는 이렇게 즐거운 꽃놀이 하고 있는데, 굶주리고 있고, 전쟁 준비하고 있고, 매일 핵이나 만들고, 통탄할 일입니다. 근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자, 하여간 저는 꽃 구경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꽃 구경하고 나름대로 떠들고 하면서 그냥 뭐 작품을 또,
여보세요? 네. 오늘 뭐 장미 보러 나왔어요. 네. 어, 예, 어서 오세요.
자, 이제 요만큼만 하고 이제 괜히 뭐 너무 이상한 소리도 하고 뭐 푸틴도 욕도 하고 그랬는데 요만큼만 찍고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 절로 해서 일단 팔다리도 아프니까 이제 그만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거꾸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또 이렇게 예술 작품을 찍는 미인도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멈추겠습니다. 피터의 일상의 피터였습니다.